안녕하세요. 외갓집 다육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아주 귀중하고 소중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얼굴이 정말 예쁜 이 다육이들은 여러분들이 쉽게 많이 보시지 못했던 그런 독특하고 그리고 색감이 좋은 아이들만 제가 선점해서 몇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하니까요. 다육이 금이 비싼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겠죠. 희소성이 있는 아름다움, 아름다움의 희소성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만큼 가치 있고 그리고 그런 아이들만 오늘 선보여 드릴 거니까요. 마음에 드는 다육이가 있으시면 오른쪽 상단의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좀 더 빠르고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답변 그리고 주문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처음 보여드릴 이 다육이는 니크셔나 금, 복륜금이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를 지금 전체적으로 오늘 보여드릴 아이를 전부 보여드릴게요. 약간 맑은 색감에 이렇게 복륜이 전부 다 들어간 그런 아이입니다. 2두가 지금 되는 아이들이고요. 2두 내지는 3두가 있는데 보내드리는 거는 다 2두로 저희가 동일하게 발송을 할 겁니다. 저는 처음에 보고 얘가 르누어딘 금인가 라고 잠깐 생각을 했었는데 르누어딘 금보다 입장이 이렇게 두껍고 좀 더 화려한 그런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우 투명하고 그리고 소프트한 느낌, 약간 만지면 벨벳 같은 느낌도 들고요. 굉장히 부드럽고 그리고 선이 우아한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식물 사이트 검색을 해보시면 가격이 나올 텐데요. 복륜금 얼굴 하나에 2만원입니다. 그런데 오늘 저희 보내드리는 이 2두 군생의 아이는 25,000원에 보내드릴 거고요. 그렇게 되면 너무너무 좋은 가격이고 거의 하나 가격에 이 두 개의 얼굴을 가져가시는 거니까 제 말이 맞는지 아니면 사실이 아닌지는 검색을 통해서 여러분 가격 검색을 해보시면 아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너무나 맑고 고운 색감, 그리고 특히 아시겠지만 이런 복륜금은 여름이든 겨울이든 잘 죽지 않습니다. 광합성을 고루고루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복륜이 더 비싼 거거든요. 복륜으로 예쁘게 물이 든 니크셔나금 오늘 보내드리는 금액 25,000원에 보내드리고요. 너무나 후회 없는 그런 아이가 되실 거라고 제가 확신을 합니다. 자, 두 번째 보여드릴 이 화려한 아이는 큐빅 프로스티 금입니다. 큐는 복륜하고 올금이 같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쪽은 조금씩 이렇게 금이 들어가 있고요. 자, 뒤쪽으로 그리고 올금이 있습니다. 올금이 위험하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이 모체에 이미 쌩얼이기 때문에 여기서 광합성을 해서 얘가 같이 살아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게 올금 딱 하나만 있으면 위험해요. 굉장히 위험하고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태가 되는 엄마의 얼굴이 쌩얼이다 되어 있는 얼굴이다 하면 광합성 적용을 다 지금 골고루 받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화려한 색상으로 물들어 있는 자구들이 있고, 대부분 이 쌩얼과 올금이 있는 아이들의 자구들은 복륜으로 금이 들어갑니다. 복륜 올금의 금액 차이는 거의 3, 4배가 나기 때문에 이 아이를 가져가셔서 자구를 잘 지켜보셔서 그렇게 재테크를 하시는 방법도 있으시니까요. 오늘 이렇게 예쁜 큐빅 프로스티 금 가져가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얘네들은 지금까지도 잘 살아왔기 때문에 지금 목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네들은 다 적심이고요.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습니다. 목질화가 되어 있을 만큼 오랜 세월을 잘 살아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댁에 가서도 관리만 잘 해주시면 이 아이들 충분히 잘 오래오래 살 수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자구가 나와 있는데 얘도 금이 들어가 있는 얼굴이고요. 정말 이 올금이라는 매력이 굉장히 화려하고 아름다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얘네들은 필수적으로 반 그늘에서 키우셔야 되는데요. 지금 얘네들 데리고 온 그 농가가 차광막이 없어요. 차광막이 없는 곳이라 그렇게까지 걱정 많이 안 하셔도 되는데 요 아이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반 그늘에서 지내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쨍쨍하고 무더운 그런 곳보다는 약간 건조하고 서늘한 곳에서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베란다 구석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이런 아이들 하나씩 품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아이들인데요. 너무 안타깝게도 딱 7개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7개가 지금 요 딱 7개가 있고요. 7개 이후에는 없기 때문에 빨리 선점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오늘 보내드리는 금액은 4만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만. 자, 다음 보여드릴 다육입니다. 다음 보여드릴 다육이는 로지아나라는 1세대 창 다육인데요. 이 군생 자체가 굉장히 크고 그리고 화려한 느낌이 있고, 얘 이제 보시면 어느 정도 다육이 키우셨던 분들은 느낌이 오실 거예요. 아, 제가 되게 건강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얘 지금 사이즈가 13에서 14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색감이 아직 덜 물이 든 거예요. 물이 든 건데도 이렇게 아주 선명한 붉은색을 내뿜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이 들지 않은 곳에서도 이렇게 오렌지 빛이 감돌기 때문에 보실 때 눈이 약간 청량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로지아나 물이 들면 이렇게 약간 앵두 같은 그런 느낌으로 물이 들고요. 이 아이는 오늘 4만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입니다. 저 연봉금 이렇게 예쁜 아이는 처음 보는데요. 자, 일단 목대가 이렇게 너무 좋고요. 깨끗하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금이 물이 살짝 든 그런 모습인데 너무너무 사랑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심어만 놓으셔도 굉장히 작품이 될 것 같은 그런 아이인데요. 지금 높이가 올라온 사이즈가 13cm 정도 되고요. 화분까지 전체를 다 했을 때는 15cm에서 20cm 사이가 되는 그런 대품의 연봉금입니다. 자, 얼굴 하나하나 이렇게 보여드리면 진짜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진짜 예쁜데요. 지금 여기 사두가 있습니다. 사두는 이 아이하고 조금 느낌 차이가 있죠. 이렇게 얼굴 하나하나가 다 그려져서 마치 하나의 어떤 그 일렬로 딱 서 있는 모습처럼 이렇게 반듯하고 아주 꼿꼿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늘 강조해드리는 게 공중뿌리가 없어야만 얘네들이 지금 건강하다라는 표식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이 아이들도 공중뿌리 하나 없이 이렇게 짱짱하고 튼튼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봉금 오늘 보내드리는 금액 30,000원이고요. 요렇게 대가 있는 요런 우아한 느낌의 연봉금은 흔치 않으시니까요. 이번 기회에 꼭 쇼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보여드릴 다육이는 춘맹입니다. 춘맹 저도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요. 이 아이 너무 사랑스러워서 데려왔습니다. 이 아이는 가격이 16,000원이고요. 요렇게 자연군생으로 이루어진 그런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와서 이렇게 멋있는 모습, 그리고 수형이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얘는 이를 보여도요, 거의 한 3, 4년 정도는 묵어진 아이기 때문에 아주 짱짱하고, 그리고 가을부터 정말 예쁜 색감으로 여러분들 눈을 즐겁게 해드릴 그런 춘맹입니다. 춘맹 오늘 보내드리는 가격 16,000원입니다. 보여드릴 다육이는 후레뉴입니다. 후레뉴 한번 키우셨던 분들은 두세 개는 꼭 갖고 계시더라고요. 왜냐면 얘가 가을에 물이 드는 색상이 그 후레뉴마다 달라져요. 어떤 아이는 뭐 핑크하고 노란색하고 연두색이 섞인다든지, 아니면 어떤 아이는 보라색, 핑크색, 연두색, 아니면 하늘색, 노란색, 핑크색, 이런 식으로 얘네들 특징 특징마다 다 다르게 물이 들기 때문에 하나만 키우시는 분들은 많이 없으시더라고요. 후레뉴 너무나 짱짱하게 잘 묵혀진 매니아 출신의 농장에서 가져온 그런 아이인데요. 자, 얼굴 정말 땅글땅글하니 너무나 예쁩니다. 요즘에 중국 상인들이 코로나가 약간 좀 누그러지면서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거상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특히 멀로나 후레뉴 이런 것들을 많이 챙겨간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팁을 드리자면 가격이 너무 오르기 전에 후레뉴 같은 거나 멀로는 꼭 구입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하는 게 요런 애들을 많이 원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좀 땅글땅글하고 귀엽고 동글동글한 아이들, 그런 아이들을 많이 선호하니까 아직 가격이 많이 오르지 않았을 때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얘네들은 묵은 지가 지금 4년에서 5년 정도 된 아이들이고요. 가을에 정말 눈부신 색감을 보여줄 후레뉴 오늘 30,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릴 이 아이 누구일까요? 이 아이는 바닐라 비스입니다. 바닐라 비스임을 어떤 걸 보면 좀 아실 수 있냐면, 얘를 좀 보시면 지금 물이 들어가는데 바닐라 비스 그 특징이 있잖아요. 물이 들어갈 때 약간 유리창에 베인 듯이 상처 나듯이 물이 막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요런 아이들이 겉으로 라인이 착 들어가기 시작하는데, 얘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면으로 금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금이 잘 들어가 있고요. 지금 많이 더워지는 무더운 날씨로 인해서 살짝 금이 수그러들긴 했지만 얘가 이렇게 복륜으로 아주 강렬한 얼굴을 가지고 있음엔 의심의 여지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변이가 많이 들어간 아이들도 있고요. 자, 자구가 더 많이 변이된 그런 모습이 있고, 지금 바닐라비스 같은 경우에는 얼굴 하나에 30,000원에서 40,000원 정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보내드리는 군생의 가격은 35,000원에 보내드릴 거고요. 자, 요렇게 2두 아니면 혹은 3두 아니면 4두 정도가 갈 건데 대부분은 3두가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지금 4두 정도 얼굴인데요. 얼굴 하나하나 다 복륜으로 이렇게 잘 들어간 모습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얼굴 하나에 얘는 3만원 정도 판매하는 아이, 오늘 군생으로 저희 35,000원에 판매하는데요. 얘네들 차광이 없는 재배 농가에서 자랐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녹거나 그렇게 쉽게 망가지는 아이들이 아니고 여름을 잘 버텨낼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기 때문에 너무 겁내지 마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 화려하고 그리고 섬뜩할 만큼 시원한 색감의 이 아이 바닐라비스 35,000원에 오늘 군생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릴 이 아이는 많이 익숙하실 텐데요. 바로 벤바디스 금입니다. 얘는 전체적으로 지금 다 금이 들어간 그런 아이예요. 얘만 생얼 하나가 있고 지금 주변에는 다 그 금이 되어 있죠. 색상이 되게 화려하고 독특해요. 요런 선명한 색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 저는 처음에 벤바디스가 아니고 다른 종인 줄 알고 색깔 진짜 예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벤바디스가 이 원래 들어가는 그 빨간 줄에서 약간 이렇게 금이 반짝반짝거리듯이 색감이 나니까 너무나 예쁘더라고요. 자, 보시면 요렇게 물이 들어가는데요. 자, 요렇게 들어가고요. 제가 아까 이거를 한번 비교를 해봐 드릴게요. 얘도 쌩얼이 섞인 지금 금인데 금과 쌩얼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확실히 보이시죠? 자, 이 아이도 지금 쌩얼하고 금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다 잘 보이실 겁니다. 자, 요렇게 쌩얼하고 금하고 얼굴 차이가 납니다. 자, 너무나 예쁜 요 아이는 얼굴 하나에도 지금 굉장히 고가에 그렇게 판매되는 아이인데요. 벤바디스 금 군생, 자연군생이고요. 자연군생에 요렇게 복륜이 들어가 있는, 전체적인 복륜이 들어가 있는 벤바디스 금인데요. 자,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죠. 스마트폰을 켜서 식물 사이트를 검색을 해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요런 얼굴 하나에 5만원 정도 합니다. 요런 얼굴 정도 하나에 5만원 정도 하고요. 군생은 더더욱 비싼 그런 금액으로 팔리고 있는데요. 자, 이 아이 오늘 저희가 보내드리는 금액 35,000원입니다. 35,000원이면 이 아이 얼굴 하나에도 못 미치는 그런 아이인데요. 얘네들은 자연군생에다가 지금 얼굴이 이렇게 따닥따닥 다 복륜으로 되어 있는 그런 아이들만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 왜 이렇게 싸게 파느냐? 저희가 최소 마진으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기 때문에 이렇게 저렴하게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이런 기회에는 무조건 찜하셔야 됩니다. 벤바디스 금 너무나 귀한 아이 오늘 3만원에 군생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담겨져 있는 포트의 사이즈는 8cm 정도 되는 포트의 아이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 보여드릴 이 아이는 TP철화입니다. TP철화인데요. 저도 많이 TP철화 봤는데 이렇게 따글따글 굳혀져 가지고 너무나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드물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보여드립니다. 지금 얼굴이 이렇게 따글따글해지려면 거의 5년에서 6년 정도는 흘러야 되는데요. 얘 빛감이 진짜 곱고 아주 선명하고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 오랜 세월 매니아 생활을 하시다가 재배 농가를 차리신 그분의 재배 농가에서 제가 가져왔기 때문에 품질은 보증할 만큼 이분이 아주 정성 들여서 키우셨고요. 그리고 다 그 본인이 제조한 재배 농가 흙이 아니고 원래 보통 재배 농가의 흙은 굉장히 거칠어요. 그런데 다 영양분이 들어간 아주 곱고 그리고 많이 정제된 흙으로 키우셔서 애들이 따글따글하고 예쁩니다. 일단 따글따글하고 너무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는데요. 티피철화 이 아이는 오늘 보내드리는 금액 15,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보여드릴 멀로입니다. 멀로 3두고요. 보시면 뭔가 그 따끌따끌하고 물을 많이 굶겨서 키운 것 같은 그 장인의 노하우가 보이시죠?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티피철화를 키우셨던 매니아 출신의 재배농가에서 가져온 그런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땅글땅글하게 예쁜가 있고요. 이렇게 대부분 3두로 되어 있는 아이들을 제가 추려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색상 너무 예쁘고 고운 멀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멀로 가격 엄청나게 뛸 겁니다. 자, 지금 멀로 가격 더 뛰기 전에 구매하셔야 되는데요. 예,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멀로 철화가 있는데요. 자, 멀로 철화 여러분들 귀한 거 아시죠? 거기다가 지금 이 쌩얼이 섞여 있는 이 지퍼형의 철화, 특히 이따 보여드릴 이 아이도 정말 귀한데 이렇게 쌩얼 하나를 두고 양옆으로 철화가 퍼져 있는 이런 형상은 흔치 않거든요. 근데 이 아이 오늘 25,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좋은 가격 멀로 철화. 자, 옆으로 철화가 있고 가운데 쌩얼이 낀 정말 귀한 그런 아이 오늘 25,000원에 보내드리고요. 멀로 철화 지금 하나가 더 있는데 이 아이는 앞에 쌩얼이 이렇게 있고 뒤쪽으로 지퍼형 철화가 있습니다. 자, 이 아이 진짜 너무 비쌀 그런 금액으로 팔릴 거는 특히 지퍼형 철화가 굉장히 귀한 종자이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 보셨을 때 득템하셔야 돈 버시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멀로 가격 뛸 겁니다. 지금 제가 눈으로 본 것만 중국 내 상인들이 이제 멀로를 거의 흡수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멀로를 아마 다음에 구매하시려면 비싸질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좋은 가격일 때 구매하시는 게 여러분 돈 버시는 겁니다. 자, 멀로 철화 오늘 25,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홍포도입니다. 홍포도 보시면 되게 따글따글 잘 길러졌는데요. 보여드릴게요. 얘 지금 자연군생이고요. 자연군생이고 요렇게 땅글땅글 잘 자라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목질화 요렇게 되어 있고요. 얘가 얼굴은 지금 작고 심겨져 있는 포트는 작지만 굉장히 오래된 연수를 갖고 있는 그런 아이인데요. 너무나 깨끗하게 잘 길러진 홍포도 오늘 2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조금 사이즈에 비해 비싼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자, 보시면 요 안쪽으로 요렇게 금기가 조금씩 있습니다. 이 홍포도 금은 가격이 정말 천정부지기 때문에 부르는 게 값이라 여러분들께 지금 이 금액으로 드리는 거 굉장히 혜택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보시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홍포도 수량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특히 자연군생은 수량이 별로 없으니까요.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얼른 구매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하고 선명한 녹색, 그리고 거기에 정말 예쁜 테두리를 두르고 있는 이 아이는 추추라는 아이입니다. 추추라는 아이, 저는 처음에 이 아이가 아르케인인 줄 알았어요. 아르케인인 줄 알았는데 좀 보다 보니까 잎장이 조금 더 긴 그런 특징이 있더라고요. 자, 보시면 지금 색감이 많이 안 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이제 가을이 되면 굉장히 더 붉어지는데 약간 이런 모습과 흡사 비슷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가을에도 이런 색감을 잘 유지하고 있는 그런 아름다운 아이인데요. 오늘 보내드리는 금액, 이 아이들 군생 10,000원에 저희 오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다육입니다. 이 아이는 캘리포니아 선셋이라는 아이인데요. 색감 너무 좋고요. 그리고 대도 너무 좋아서 이렇게 나무 같은, 작은 나무 같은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선택해 보시라고 제가 오늘 가져와 봤습니다. 색상이 여기서 조금 더 진해져서 라인이 붉은 색깔로 들어가는 그런 아이인데요. 지금 색감도 굉장히 좋죠. 근데 여기서 이제 가을이 되면 더더욱 붉어지는, 그리고 가운데 베이스, 기본 베이스는 주황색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요렇게 철화를 가지고 있는 캘리포니아 선셋이고요. 얘는 화분에 심었을 때 더 가치가 있는 거 아시죠? 약간 길다란, 옆으로 긴 그런 화분에 멋스럽게 심어 놓으시면 작은 단풍나무 같이 너무나 여러분들께 예쁨을 선사해줄 캘리포니아 선셋 오늘 15,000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너무나 귀중하고 소중한 아이들, 너무나 예쁜 아이들 쭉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특히 이 연봉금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예쁘니까 여러분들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큐빅 프로스티는 지금 색상 자체가 이렇게 들어있는 아이들 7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 아이도 빠른 찜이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지금 제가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니크셔나금, 이 아이는 중국인들이 이미 지금 너무 많은 수량을 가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도 빨리 선점을 해주셔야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재배 농가를 돌아다니면서 지금 중국인 상인들을 본 것만 벌써 몇 번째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특히나 이 중국 분들이 이 니크셔나 금을 너무 좋아해서 거의 그 수량을 한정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그 수출이 되고 있다라고 하니까요. 아직 금액 오르지 않을 때 니크셔나 금도 많이 많이 구매하셔서 나중에 가격 진짜 비싸질 때 그때 또 재테크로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니크셔나 금을 마지막 팁으로 말씀드립니다. 자, 니크셔나 금 이렇게 복륜이 든 귀한 아이를 소개해 드리면서 마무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구리시 산호동에서 열심히 농사 지으면서 살고 있는 외갓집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